오늘은 안면거상 수술 후 3개월 2주 정도 되셨을 때 모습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이제 알 수 있는 것은 이런 데를 보면 이렇게 볼록하게 튀어나와 있는 이 아래 턱선, barrier line 중심에서 이렇게 볼록하게 턱선 밑으로 이렇게 내려온 살들 있죠. 이런 것들이 많이 없어져 버렸죠. 이게 많이 없어지다 보니까 이 아래 볼이 굉장히 슬림해져 버렸어요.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목도 같이 굉장히 팽팽해지고, 물론 여기 어머니께서는 이 두 가지를 추가한 게 있어요. 뭐를 했냐, 여기 광대도 하셨고, 그 다음에 여기 앞턱 끝도 제가 수술을 해드렸거든요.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되게 이제 안면 거상은 젊어 보이는 그런 수술 효과를 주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안면 윤곽은 얼굴형을 좀 더 예쁘게 하는 효과를 준다고 생각합니다.